이번 시간에는 동그라미 작품 볼게요. 어머니는 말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 말버릇이 나와요. 근데 둥글게 하는 버릇이래요. 볼게요. 오느냐 가느냐 하는 말은 어머니의 입을 거치면 온가 간가가 됩니다. 오느냐 가느냐는 온가 간가가 돼요. 이응 받침이 생겼어요. 이응 받침이 생겼다. 그 다음 자느냐 사느냐라는 말은 장가 상가가 됩니다. 자느냐 사느냐는 장가 상가, 이응 받침이 생겼어요. 나무의 잎도 그저 푸른 것만은 아니어서 밤낭구 잎은 푸르 딩딩해지고, 나무의 잎은 밤낭구 잎, 이응 받침이 생겼고요. 그 다음 푸른 것은 푸로 딩딩해졌어요. 이응 받침이 생겼어요. 밭에서 일하는 사람을 보면 일한가 된가, 밭에서 일하는 사람은 일한가 된가, 이응 받침이 이렇게 생겼고요. 장가 가는가라는 말은 장가 간가가 됩니다. 장가 가는가, 장가 간가. 그 다음 애기 낳는가라는 말은 아 난가가 됩니다. 애기 낳는가는 아 난가, 이응 받침이 있어요. 다 엄마가 말하면 이응 받침이 생깁니다. 그래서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다고 했고요. 어머니의 말투가 드러납니다. 어머니는 그리고 사투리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친근감을 줍니다. 또 하나 더 볼게요. 이 1년에서 보면은 뭐뭐라는 말이 무엇이 되고 뭐뭐라는 말은 무엇이 된다. 그 다음 말은 무엇이 된다. 이런 구문이 문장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강가, 난가, 단가, 랑가, 망가가 수시로 사용되는 어머니의 말에는 다 이응 받침이 있어요. 가나, 다라, 마 이응 받침이 다 있고요. 수시로 사용되는 어머니의 말투에는 한사코 이응이 다른 것들을 떠받들고 있습니다. 이응 받침이 있어서 이응이 다른 것들을 떠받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머니가 다른 사람들을 떠받들고 살아왔다는 걸 드러내요. 어머니가 다른 사람들을 떠받들고 살아왔다. 어머니의 삶의 태도가 드러나요.
남한테 해코지 한 번 안 하고 살았다는 어머니, 일생을 흙 속에서 산 어머니예요. 무장 허리가 굽어져 한쪽만 뚫린 동그라미 꼴이 된 몸으로. 원래 사람 몸은 이렇게 꼿꼿하잖아요. 근데 허리가 굽어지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꼴이 된 몸이에요. 엄마의 몸은 동그라미 꼴이 되었고요. 어머니는 아직도 당신이 가진 것을 퍼주십니다. 나누어 주십니다. 어머니의 삶의 태도예요. 머리가 발에 닿아 둥그러질 때까지. 머리가 발에 닿으면 동그래지잖아요. 동그래진다. 이 말은 허리가 더 굽어진다는 얘기예요. 허리가 더 굽어질 때까지. C자의 열린 구멍에서는, C자라는 것은 허리가 굽은 모습이에요. 허리가 굽은 모습에서는 살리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살리는 것, 자식을 살리는 것이에요. 자식을 살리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어머니는 자식들한테 헌신적인 거예요. 헌신적이다. 자식들을 살리신다. 어머니의 삶의 태도예요. 우리들의 받침인 어머니, 자식들의 삶의 받침이에요. 삶의 받침인 어머니, 헌신적이다. 자식들에게 한사코 받침이 되어줍니다. 자식들한테 헌신적이고요. 어머니는 한사코 오순도순 살아라이 당부를 하십니다. 어울려서 둥글게 살아라 당부를 합니다. 여기는 사투리가 쓰였어요. 그래서 친근감을 줘요. 어머니는 모든 것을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맞아요. 말도 둥글게 하죠. 말투. 이응 받침이 들어가서 둥글게 하고요. 그 다음 체형도 허리가 굽었어요. 허리가 굽어서 동그랗고요. 그 다음에 어울리는 것도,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둥글게 잘 어울립니다. 이런 둥글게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 작품의 주제는 어머니의 헌신적 삶이었어요. 화자는 어머니의 자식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고요. 어조는 자식의 목소리로 어머니의 사랑에 대해서 감탄, 감사하는 어조를 드러내고 있어요. 여기까지 정리할게요.